안녕하세요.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. 네, 오늘도 재밌게 네, 맥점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떤 문제인지 여러분들 천천히 수읽기 보시고 저와 함께 문제풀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바로 네, 문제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첫 번째 문제는 아, 요게 이제 우리가 좀 흥정을 해야 돼요. 옛날 속담 중에 이 원님과 급창이 흥정을 하여도 애누리가 있다고, 아무리 이렇게 튼튼한 데가 있다 하더라도 지금 흑이 돌투자한 게 훨씬 많죠. 그럼 이거에 따라서 충분히 내 이득을 봐야 되기 때문에 어딘가 하나는 내 떼달라고 흑이 강력하게 내 주장을 해야 됩니다. 자, 그 수 어딜까요? 일단 우리가 이렇게 네, 단순하게 찌르는 수, 이거는 뭐 안 되죠. 뭐 이건 뭐 끝내기나 하자, 이것도 아닐 거고요. 여기 더 봤자 이으면 그만이니까 네, 이런 수는 다 악수죠. 그럼 많은 분들이 아마 여기 보셨을 거예요. 여길 두는 수가 보통 네, 이런 맥점에서 끼움의 맥점으로 정답인 경우가 굉장히 많죠. 그래서 일단 바둑판에 던져놓고 보는데 이거 뭐 그냥 끊어놓고 막기만 해도 아무것도 네, 안 되는 수니까 겉보기만 그럴싸하지 네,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. 아, 그러면 이렇게 찌르나요? 찔러놓고 어, 여기 두는 수도 안 될 거고요. 여길 갖다 붙여볼까요? 이거 붙이면 이을 때 여길 찔러서 네, 요거 아, 그럴듯하긴 한데 네, 이 수 역시 백이 그냥 네, 이쪽으로 젖혀서 막아준다면 찔러봤자 지금 백이 네, 이쪽으로 이을 이유가 없죠. 당연히 반대편으로 있게 되면 아무 수도 네, 안 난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역시나 맥점은 네, 첫 수를 잘 찾아야 되는데, 자, 그 첫 수 바로 네, 여기 네, 묘한 곳을 붙여가는 네, 이 한 수를 찾는다면 드디어 우리 백 원님과 네, 흥정을 해서 애누리를 얻는 네, 그 한 수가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뒀을 때 어, 일단 백이 연결한다. 네, 그러면 이제 여기를 찔러 가는 거예요. 이 수의 뜻은 네가 이으면 그래, 나는 요거 세 점 깔끔하게 먹고 빠지겠습니다. 네, 이거죠. 어, 그럼 백이 싫어 하면 어떡하죠? 네, 이건 딱 보이죠? 찔러 놓고 막았을 때 네, 뒤쪽을 끊어 간다면 백이 잡을 때 밀고 나와서 네, 이 백 세 점을 잡으니까 흑은 네, 충분히 만족해서 둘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아, 그러면 영 마음에 안 들죠? 백 입장에서 이게 너무 싫어, 배가 아파. 그럼 이제 네, 반대쪽을 막아서 나는 버틸 거야. 네, 이 수도 생각할 수 있어요. 이때 우리가 잘 두셔야 됩니다. 여기에서 일단 네, 이렇게 찔러 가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, 아, 이게 썩 좋지 않아요. 백이 막았을 때 끊어놓고 딸 때 이 두 점을 잡겠다는 건데, 아유, 뭐 요거 잡긴 했지만 나중에 이렇게 삐져나가는 수도 있고 여러모로 네, 썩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어떻게 두느냐? 네, 이때는 찔리는 게 아니고요. 그냥 네, 끊어주는 수가 훨씬 더 네, 깔끔한 결과를 내겠습니다. 여기 뒀을 때 백이 단수를 친다. 네, 그러면 이 두 점 네, 단수 쳐서 잡으면 아까처럼 백이 나가는 수도 없고 이 자리가 옥집이 됐기 때문에 어, 백 입장에서는 굉장히 네, 사활도 신경 쓰이고 별로 네, 즐겁지가 않겠죠. 자, 그럼 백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 두 점을 잡아갈 텐데, 네, 이수 역시 흑이 단수 치고요. 잡았을 때 둔다면은 네, 이 세 점을 제압하면서 오늘 네, 기가 막히게 흥정해서 우리가 제법 네, 이익을 올린 네, 그런 맥점류 문제가 되겠습니다. 아, 첫 번째 문제부터 첫 수 찾긴 조금 어려웠지만 네, 이 수만 잘 찾아준다면 이었을 때 이쪽을 찔러 들어가서 네, 해결할 수 있겠고요. 이쪽을 젖히는 수도 끊어서 해결할 수 있으니까 네, 첫 번째 문제부터 네, 아주 아기자기한 수읽기가 많이 필요한 네, 재밌는 문제였네요. 자, 힘내서 오늘 또 네, 다음 문제도 바로 보도록 할게요. 자, 두 번째 문제는 어, 이건 뭐 딱 봐도 네, 정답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쉽게 네, 풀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. 자, 일단 네, 이렇게 찌르는 수 될까요? 네, 안 되죠. 일단은 흑 입장에서는 이 백을 어떻게든 끊어서 네, 괴롭혀 줘야 되는 네, 그런 화면인데, 그냥 찌르는 수는 막았을 때 뭐 안 되죠. 단수 치면 기본적으로 그냥 네, 수 차이가 나버리니까 의미가 없는 수고요. 여기 이 두 칸 사이를 날일자로 끊어간다. 네, 이 수 역시 두면은 똑같은 형태예요. 어, 그럼 여기서 이쪽을 찔러가서 넘어가는 수 어떠냐? 아이고, 이거 큰일 납니다. 이거는 그럴듯해 보이는데 백이 연결해 놓고 찔러가면 와, 그 다음 답이 없죠. 넘어가면 여기 끊어지면서 진짜 난리가 나기 때문에 네, 이거는 완전 큰일 나요. 자, 그래서 요거는 뭐 정답이 바로 보여서 뭐 할 게 없어요. 정답 바로 네, 호구자리, 네, 이 한 칸을 띄워주는 이 맥이 급소가 되겠습니다. 여기 뒀을 때 백이 뭐 할 게 있나요? 뭐 당연히 찔러야죠. 그죠? <laughs> 이런 흑도 이렇게 두는 거는 안 되는 거 아시죠? 당연히 이쪽 두는 건데 일단 위쪽으로 단수 친다. 이런 뭐 잘 풀렸죠. 연결만 하면 이거 흑의 활로가 네 개나 되기 때문에 볼 게 없어요. 막으면 찔러서 그만. 이쪽 둬봤자 네, 바깥에서 활로를 메어 간다면 아주 손쉽게 네, 백을 제압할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러면 어, 여기 뒀을 때 네, 아래쪽으로 단수 치면 어떡하냐? 네, 이것도 뭐 별거 없죠. 여기 두면은 지키고요. 백이 여기 지켰을 때 찔러 들어간다면 네, 쉽게 네, 해결이 가능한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여기 말고 정답이 또 있어요. 찾으셨나요? 네, 여기 말고 보신 분들이 아마 영상 보시면서 어, 저긴 안 되나 하실 건데, 네, 그 수 바로 입구자로 붙이는 네, 이 수도 같은 모양의 정답이 되겠습니다. 백이 이렇게 두면 네, 끊어져 죽기 때문에 백은 당연히 여길 둘 수밖에 없는데, 그때 젖힌다면 아까와 네, 같은 형태가 된다는 거죠. 단수 치면 연결하고요. 두면은 찔러서 네, 같은 형태로 처리가 가능하죠. 이쪽으로 이으면 어떡하죠? 네, 이거는 흑이 반대로 끊고 잡았을 때 연결하게 되면 지금 이 백이 후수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아, 나중에 이 다섯 점 네, 몰릴 거 생각하면 이건 진짜 네, 끔찍한 결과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두 번째 문제는 호구자리나 네, 입구자를 이용해서 백을 끊어준다면 네, 흑이 많은 이익을 볼 수 있는 네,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어서 다음 문제도 바로 보도록 할게요. 자, 세 번째 문제는 지금 네, 이 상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. 이거 지금 보시면은 이 흑 네 점에 있는 이 안형도 불안하고요. 귀 쪽의 안형도 불안하기 때문에 까딱하다간 다 죽을 수도 있어요. 즉 단순하게 이렇게 연결하는 수는 백이 지켰을 때 당장 귀 안 죽으려면 둬야 되는데 여기 선수로 다 당한 다음에 백이 이렇게 입구자로 궁도 좁혀가는 순간 아, 암담해요. 이거 진짜 어렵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이런 수 네, 좀 힘들 것 같고요. 이쪽을 끊어서 어, 단수 칠 때 나는 위를 덮어서 아주 호방하게 이걸 통째로 괴롭히겠다. 아, 네, 이것도 아주 좋은 작전이긴 하지만 네, 이 끊는 게 일단 선수죠. 그러면 지켰을 때 밀고 나갔다가 잡으면 백은 백 입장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아, 여기 어떡하죠? 네, 이런 거 붙여가지고 어떻게든 비벼야 되는데 아, 일단 네, 괴롭습니다. 그죠? 이런 수 네, 괴롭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 문제 첫 수 어디냐? 아시는 분들은 이 유형 네, 아실 거예요. 바로 여기를 찝어주는 이 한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백이 단수 친다면 아까처럼 그런 고생할 필요가 없죠. 네, 단수 치고 딸 때 연결해서 아주 속 시원하게 네, 전체를 연결해서 살릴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여기 뒀을 때 백이 네, 이 아래쪽으로 단수 치면 어떡하느냐? 네, 이거는 흑이 끊고요. 지켰을 때 연결해 준다면 지금 네, 우리가 이 백 한 점을 잡는 이 수를 남겨놓은 채로 백의 사활을 건들기 때문에 백이 이런 거 나가봤자 맞고요. 딸 때 제압해 준다면 지금 오히려 외벽을 튼튼하게 해놓고 네, 대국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네, 만족해서 둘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러면 여기 뒀을 때 조금 네, 걱정해야 될 게 백이 이쪽으로 버티는 수는 주의하셔야 됩니다. 이 문제의 핵심은 흑을 연결을 해서 살려주는 건데 여기서 또 네, 호방하게 둔다고 여기 두시면 안 되죠. 여기 두면 백이 탄수 치게 되면 결국에는 네, 뒀을 때 끊는 수 계속해서 선수가 되기 때문에 뭐 이런 거 잡기만 해도 또다시 네, 사활이 난리가 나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 뒀을 때 어떻게 두느냐, 네, 덮어주는 거예요. 백을 끊으면서 우리를 연결하는 게 이 맥점의 핵심이라는 거죠. 그러면 어, 백이 이런 거 단수 쳤을 때 있는 분 없죠. 여기서는 네, 끊어 주시고요. 딴다면 뒤로 넘어가면 되기 때문에 백이 네, 이 흑 한 점 단수 친다면 흑도 연결하고 역시나 이 사 번 돌과 백의 사활이 네, 맞물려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백도 살자고 네, 이런 식으로 두면 흑도 이 사 번 돌을 제압하게 된다면 역시나 네, 강한 외벽을 가지고 밖에서 뭔가 수를 진행할 수 있을 거고요. 언제나 흑은 지금 네, 이런 자리나 이런 자리가 선수니까 네, 흑 충분히 네, 만족해서 둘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마지막 네, 문제는 네, 이 찝는 한 수를 잘 찾아주신 다음에 수읽기 하면은 충분히 네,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맥점 어, 평상시와 다르게 이 연결과 끊음의 맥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했는데 네, 재미있게 푸셨죠? 네, 다음 시간에도 더욱 재밌는 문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